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탄핵 심판의 주요 쟁점은 크게 다섯 가지. 우선 비상계엄 선포가 적법한 요건과 절차를 따랐는지 여부입니다. 당시 상황을 중대한 위기 상황으로 규정했다는 건데 윤 전 대통령 측은 계몽령이라는 표현까지 쓰며 비상계엄 선포는 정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들은 이 사건 비상계엄을 계몽령이라고 이해하고 있는데 반국가 세력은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죄라고 몰아서 국방 책임자들을 구속한 데 이어서 대통령까지 구속한 것입니다.
피청구인이 주장하는 이른바 야당과 국회의 반국가적 행위들이 계엄을 선포할 국가 비상사태가 될 수 없다는 점은 명확합니다. 피청구인의 몽상에 불과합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비상계엄 선포 직전에 열린 오 분가량의 회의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 절차적 요건도 충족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무회의가 아니라면 뭐하러 그냥 열한 명 올 때까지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를 삼십 분 가까이 미루면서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날 아무도 회의록을 작성하지 않았고 국무위원들은 계엄령 선포안에 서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복수의 국무위원들은 제대로 된 국무회의가 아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통상의 국무회의와는 달랐고 또 형식적인 또 실체적인 흠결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총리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는 국무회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회의 자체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헌재는 야당의 연이은 탄핵과 예산안 삭감 등을 국가 비상사태로 볼 수 없고
피청구인의 판단을 객관적으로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의 위기 상황이 이 사건 계엄 선포 당시 존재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이 계엄 선포의 절차도 지키지 않았다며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온 국민에게 생중계된 비상계엄 당시 상황, 국회 내 계엄군 투입은 탄핵 여부를 판단하는 핵심 쟁점 중의 하나였습니다. 질서 유지 차원이었다는 윤 전 대통령 측 주장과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를 방해하려 했다는 국회 측의 주장이 맞섰습니다.
계엄 선포 후 계엄 해제 결의를 위해 국회에 모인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의결 정족수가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또 의원이면 의원이지 인원이라는 말을 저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계엄 해제 닷새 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가 있었다며 눈물의 기자회견을 한 김현태 전 특수전사령부 칠공칠 특임단장.
국회의원들이 모이고 있단다. 뭐 백오십 명을 넘으면 안 된단다. 막아라. 안 되면 들어가서 끌어낼 수 있겠냐. 뭐 이런 뉘앙스였습니다.
탄핵 심판 증인석에선 다른 말을 했습니다.
일단 꺼내는 지시가 없었고 예. 제가 기억하기에는 예. 뭐 있었다 한들 안 됐을 겁니다.
하지만 계엄 당시 국회로 투입됐던 이상현 제일 공수특전여단장과 안효영 작전참모 등이 국회의원들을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했고, 헌재가 유일하게 직권으로 채택한 조성현 수방사 제일 경비단장도 해당 지시를 받았다고 분명하게 증언했습니다.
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군경을 투입하여 국회의원의 국회 출입을 통제하는 한편 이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함으로써 국회의 권한 행사를 방해하였으므로 국회에 계엄 해제 요구권을 부여한 헌법 조항을 위반하였고 국회의원의 심의 표결권, 불체포 특권을 침해하였습니다.
중앙선관위에 군 병력을 투입한 것을 놓고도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방첩사 계엄 매뉴얼에 비상계엄이 선포되자마자 국회로 출동하고 선관위로 출동하는 그런 매뉴얼이 있습니까?
선관위에 좀 보내라고 한 것은 제가 김용현 장관에게 얘기를 한 겁니다.
선관위 서버에 복사와 반출을 지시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일었지만 윤 전 대통령은 모르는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뭐 서버를 압수하네 뭐네 이런 식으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내린 지시는 가서 무슨 장비가 어떤 시스템으로 가동되는지 보라는 거였고,
단순 점검의 목적이었다면 계엄을 선포하자마자 영장주의를 모두 무시하면서까지 선관위에 계엄군을 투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헌재는 계엄군이 영장 없이 선관위를 압수수색해 영장주의를 위반하고 선관위의 독립성을 침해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저 대통령 좋아했습니다. 시키는 거 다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명단을 보니까 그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계엄 당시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방첩사를 지원하라는 지시를 받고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게서 받아 적었다는 체포 명단 메모, 계엄의 불법성과 내란죄 혐의를 입증하는 핵심 증거로 주목받으면서 뜨거운 쟁점이 됐습니다.
이번 기회에 싹 다 잡아들여, 싹 다 정리해. 국정원에도 대공수사권을 줄 테니까 자금이면 자원, 인력이면 인력, 무조건 도와 라는 취지로 말하였죠.
그렇게 기억합니다.
예. 윤 전 대통령 측은 정치인 체포를 지시한 적이 없다며 홍 전 차장이 탄핵 공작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홍 전 차장이 보좌관에게 메모를 고쳐 쓰게 했고 메모를 받아 적었다고 밝힌 시각과 장소가 당시 씨씨티비 화면과 일치하지 않다는 점 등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저와 통화한 거를 가지고 대통령의 체포 지시라는 것과 연계를 해서 바로 이 내란과 탄핵에 이 공작을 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홍 전 차장은 진술 과정에서 일부 혼선이 있었다고 인정했지만 체포 지시를 받았다는 주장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보좌관한테 정서를 한번 시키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혼자만 가지고 있었고 혼자만 썼다면 누가 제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그런데 홍 전 차장만 이런 진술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대우 전 방첩사 수사단장도 여전 사령관으로부터 정치인 체포 명단을 직접 들었다고 거듭 밝혔고, 조지호 경찰청장은 탄핵 심판 마지막 증인으로 출석해 앞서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내용이 모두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어, 매번 다 변호인 입회하에 조사받으신 것은 맞습니까?
뭐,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때 질문에 사실대로 답변한 것은 맞아요?
이건 뭐 그 각 조서별로 제가 그렇게 서명 날인했습니다.
헌재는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 당시 정치인, 법관 등의 체포를 지시했고 특히 위치 추적까지 시도한 것은 중대한 문제라고 봤습니다.
현직 법관들로 하여금 언제든지 행정부에 의한 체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압력을 받게 함으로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한 것입니다.
국회와 정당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는 계엄사령부 포고령 일 호. 비상계엄이라 해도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면 위헌, 위법한 조치가 됩니다.
계엄하더라도 국회의 권한은 제한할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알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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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 전 대통령은 이를 의식한 듯 애초에 포고령을 집행할 의도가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 어떤 상징적이라는 측면에서 집행 가능성도 없는 거지만 뭐 그냥 놔둡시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그냥 놔뒀는데 뭐 기억이 혹시 나십니까?
평상시 이제 대통령 업무를 하시는 스타일이 항상 법전을 먼저 찾으시거든요.
음. 네.
조금 이상하다 그러면 법전부터 먼저 이렇게 가까이 해서 좀 찾아보고 이렇게 하시는데 분명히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안 찾으시더라고요.
하지만 계엄 당시 실제로 집행 의지가 있었다는 상반된 증언이 나왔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계엄 해제 의결 그 의결하러 국회에 들어가는 상황은 마찬가지였는데 이 포고령 일 항 때문에 결국 다시 전면 통제로 돌아갔던 거죠.
그 포고령이란 근거에 의해서 상급청의 지시에 따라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청장도.
헌재는 포고령 일 호가 정당 제도를 규정한 헌법 조항과 권력 분립 원칙 등을 위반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주요 쟁점이 모두 위헌, 위법하다는 판단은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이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절차상 하자 등을 이유로 탄핵 소추가 기각되거나 각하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헌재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